우울증 걸린 시니어 구십구 퍼센트가 자주 하는 소비가 있는데요. 화면 속에서 쇼호스트가 목소리를 높이는 소리
네, 마감 임박 삼십 분 남았습니다, 여러분. 이런 구성 이번이 마지막이에요. 지금 주문 주세요.
한 번쯤 들어보셨죠? 그 소비는 바로 기분 전환용 소비입니다. 어제 오후였어요. 점심 설거지를 마치고 거실 소파에 앉았죠. 특별히 할 일이 없어서 리모컨을 집어들었어요. 채널을 돌리다 홈쇼핑에서 멈췄어요. 자꾸 눈이 가는 거예요. 그 순간 묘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저는 휴대폰을 들고 결제를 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뇌가 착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화면에 있는 물건을 사면 곧 좋은 일이 생길 거야 라고 스스로를 달래는 거예요. 사려는 그 순간 뇌는 벌써 보상을 받을 준비를 합니다. 복권 긁기 직전처럼요. 이 현상이 도파민으로 불리우는 호르몬 작용입니다. 입으면 정말 날씬해 보일 것 같고 얼굴 주름도 팽팽해질 것 같은 그런 기분 말이죠. 그래서 잠깐 피곤한 것도 사라지고 멍했던 머리가 또렷해지는 겁니다. 하지만 막상 사고 나면 어떤가요? 다시 허전해집니다. 그래서 또 사게 되고 또 반복되더라고요. 왜 이게 우울증 신호일까요? 의사 선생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우울할 때는 뇌가 제대로 작동을 안 한대요. 아침에 일어나도 힘이 없고 뭘 해도 재미가 없어지는 거래요. 그런데 신기하게도요. 물건 사려고 할 때만큼은 달라진대요. 잠자던 뇌가 갑자기 깨어나는 거죠. 물건을 고르는 그 순간 뇌는 벌써 움직이기 시작한대요. 그래서 잠깐 멍한 기분이 사라지고 뭔가 할 일이 생긴 것처럼 느껴지는 겁니다. 문제는 이게 오래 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물건이 집에 도착해서 사용하다 보면 그때의 그 감정은 없어지고 흩어져 버리는 거죠. 뜯어보고 한두 번 써보고 그러고 나면 다시 똑같아지더라고요. 그 허전함이 또 찾아오면 또 무언가를 사게 되는 겁니다. 이게 반복되면 위험합니다. 뇌가 이 패턴을 새기기 시작하거든요. 쇼핑하면 잠깐이라도 괜찮아지더라. 몸이 이걸 알아버리는 거죠. 그러면 힘들 때마다 자동으로 쇼핑을 찾게 됩니다. 이게 우울감을 만드는 패턴입니다. 진짜 문제는 해결하지 않고 잠깐의 위로만 반복하는 거죠. 더 무서운 건 이 다음입니다. 쇼핑으로만 기분을 달래다 보면 이상한 일이 생겨요. 예전엔 좋아하던 것들이 점점 시시해지기 시작합니다. 친구 만나는 일도 산책 나가는 일도 점점 멀어지더라고요. 뇌가 쇼핑에만 익숙해져 버렸기 때문입니다. 쇼핑 말고 다른 것들은 반응을 별로 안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집안에만 머물게 되고 사람들과도 멀어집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지면 또 허전해지죠. 그래서 또 쇼핑을 하게 되고 이게 반복됩니다. 특히 조심하셔야 할 분들이 있어요. 평소에 감정을 잘 안 드러내시는 분들이요. 힘들어도 괜찮아 하시고 속상해도 혼자 삭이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더 조심해야 해요. 그런 직업군도 말할 것도 없고요. 간병을 하시거나 아이를 돌보시는 직업군이요. 아침에 일어나도 몸이 무겁고 밤에는 잠이 안 오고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세요. 나이 들면 원래 이렇지 뭐. 이런 생각으로 그냥 넘기신다고요? 쇼핑으로 잠깐 위로받으려다가 오히려 더 깊어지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내가 지금 우울한지 아닌지를 확인하는 거예요. 간단합니다. 아무 일도 없는 날을 떠올려 보세요. 출근도 안 하고 누구 만날 일도 없는 그런 날이요. 그날은 기분이 좀 나아지셨나요? 아, 오늘은 좀 괜찮네 싶으시면 상황 때문일 수 있어요. 현재 겪고 있는 상황이 우울감을 일으키고 있는 거죠. 하지만 쉬는 날에도 아무 일 없는 날에도 여전히 무기력하다면요. 조용히 혼자 견디는 걸로는 해결이 안 되는 겁니다. 쇼핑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 잠깐 멈춰서 생각해 보세요. 지금 진짜 이게 필요한가?
아니면 그냥 마음이 허전해서 그런가? 이렇게 스스로에게 물어보는 겁니다. 처음엔 답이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괜찮아요. 그냥 물어보기만 해도 달라집니다. 지인이나 가족들에게 전화를 걸어 잠깐 물어도 좋습니다. 뇌가 멈추거든요. 그 멈춤이 중요합니다. 도파민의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할 시간을 다시 주는 거거든요. 두 번째는 다른 방법을 찾는 거예요. 허전할 때 쇼핑 말고 다른 걸 해보는 겁니다. 산책을 나가거나 친구한테 전화를 하거나 차 한잔 마시면서 창밖을 보거나. 처음엔 별로 안 당길 수 있어요. 쇼핑만큼 즉각적인 만족감이 없으니까요. 하지만 일주일만 해보세요. 조금씩 달라지는 게 느껴질 겁니다. 세 번째는 가족한테 말하는 거예요. 요즘 내가 좀 이상한 것 같아. 자꾸 뭔가 사고 싶어져. 이렇게 솔직하게 털어놓으세요. 혼자 끙끙 앓으면 더 깊어집니다. 누군가한테 말하는 것만으로도 한결 나아져요. 마지막으로 정말 힘들면 전문가에게 가세요. 마음이 약해서 생기는 게 아닙니다. 뇌의 문제예요. 부끄러운 일도 아니고 창피한 일도 아닙니다. 함께 걱정해주는 것만으로도 혼자일 때와는 다른 용기가 생기거든요. 남편이 세상을 떠나고 첫 겨울이었어요. 집이 너무 조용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하루가 산처럼 길게 느껴졌죠. 그때부터였어요. 홈쇼핑 채널을 켜놓고 하루를 보냈습니다. 택배가 오는 날만 기다렸어요. 현관에 상자가 쌓여가는 걸 보면서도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어느 날 문득 뜯지도 않은 상자 앞에 한참을 앉아 있었어요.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 걸까? 그제야 보이더라고요. 내가 도망치고 있었다는 게 외로움, 그 텅 빈 시간들로부터 물건을 사는 게 아니었어요. 그 순간을 견디려고 했던 거였죠. 그날부터 조금씩 바꿔나갔습니다. 쇼핑하고 싶을 때 잠깐 멈춰서서 스스로에게 물었어요. 지금 내게 진짜 필요한 게 뭘까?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물건이 아니라 의미였어요. 채워야 할 건 방이 아니라 마음이었던 거죠. 그래서 소비 방향을 바꿨습니다. 글쓰기 수업을 신청했어요. 나를 성장시키는 것들에 돈을 쓰기 시작했죠. 이건 전혀 달랐어요. 배우는 일엔 끝이 없더라고요. 허전함이 아니라 충만함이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이걸 너무 오래 혼자 안고 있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 뇌는 반복을 몸에 새깁니다. 처음엔 작은 습관이었던 것도 매일 되풀이하면 자연스러워져요. 마치 오래된 버릇처럼 저절로 나오게 되는 거죠. 시간이 갈수록 바꾸기는 더 어려워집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많은 걸 잃어갑니다. 사랑하는 사람도, 건강도, 때론 꿈도. 그 상실 앞에서 우리가 의지할 곳이 쇼핑밖에 없다는 건 참 외로운 일이에요. 하지만 이제 알았으니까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분들, 혹시 마음 한구석이 불편하셨다면 그게 바로 시작입니다. 알아차렸다는 거니까요. 이제부터 천천히 한 걸음씩 나아가시면 됩니다. 오늘 하루 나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세요. 그게 가장 소중한 일입니다.